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좀 도와할게요. 짜잔, Wednesday, March twelfth, twenty twenty-five. 자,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은 뭐가 없는 날이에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만드는 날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준비했냐면 물 좀 드릴까요? 자, 여행 가면 정말 많이 듣는 말이고 여행 가서 식당 같은 데 갔을 때 진짜 많이 듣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말을 많이 들으니까 답하는 방법 알아야겠죠? 오늘 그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춰놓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아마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신 분들이 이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보통 그래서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어, 이런 거 물어볼 때 처음 보니까 공손하게 물어보겠죠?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거는 would로 시작합니다. Would. Would you 많이 들어봤죠? Would you 많이 들어봤죠? Would you like some 네, Would you like some water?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자, 물 좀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ome water? Would you like some water? 이렇게 많이 물어본단 말이죠. 자, 그러면 둘로 답을 할 수 있잖아요. 물이 필요한 경우와 필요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하면 돼요? 자, 필요하니까 자, 항상 이 이렇게 의문사가 없는 의문은 뭐라 그랬어요? 이 물어보는 요 물어보는 요 앞에 오는 의문사가 아닌 의문문을 이 동사를 가지고 이 이게 이제 조동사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본동사는 이 like라고 보시면 되고 이 조, 의문사를 만드는 이 조동사를 답으로 한다 그랬죠. 그래서 yes일 경우는 yes, I would. 그 다음에 no일 경우는 no, I wouldn't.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원래 공식대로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보다는 조금 캐주얼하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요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하는 거고 좀 더 캐주얼하게 그냥 물 좀 드릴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Yes, thank you 하시면 되겠죠. Yes 아니면 please. 전 이렇게 써요. Yes, please, thank you, please, yes, please 이렇게 해요. Yes, please 이게 좋습니다. 어, 물을 먹고 싶을 때 yes, please 이렇게 하고요. 어, 물이 필요 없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I'm okay, I'm okay 이게 괜찮아요란 뜻이에요. I'm okay. 그 다음에 no thanks, I'm okay, no thanks 이렇게 하면 돼요. 딱 이렇게 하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I'm okay, no thanks 이렇게 하시면 아주 정중하게 대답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배웠으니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연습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would you like some water? Yes, please. Uh, would you like some water? I'm okay, no thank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제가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어, 둘 중에 하나로 대답해 보세요. Would you like some water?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요거 질문해 주세요.
Yes, please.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연습 꼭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맞춰가지고 이렇게 연습 꼭 해보시고요. 끝나고도 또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